네, 이번 시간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법의 두 번째 강의로서 기본계획에 관한 내용들, 우리 재건축 재개발 사업에 대한 정비사업을 할 때는 기본계획부터 먼저 수립하고 사업을 진행하도록 돼 있죠. 자, 그럼 이제 기본계획의 정식 이름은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 기본계획인데, 그냥 간단하게 기본계획부터 기본계획이라고 호칭하시고 출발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재건축 재개발 사업을 할 때는 사업 절차가 이제 동일한데, 요 기본계획이라는 계획을 관청이 수립하고 발표한 다음에 사업을 진행하는 겁니다. 자, 뒤에 가서 보실 건데 기본계획의 수립권자는 5명이에요. 군수를 뺀 나머지 관청들이니까 특별시, 광역시, 자치시와 자치도 시장까지 수립합니다. 기본계획을. 그리고 기본계획에서는 어떤 게 수립이 되는 거냐면 서울시장이 서울시 전체에다가 기본계획을 만드는 거예요. 재개발 기본계획을 서울시 재개발 기본계획, 재건축이면 서울시 전체 재건축 기본계획을 만들어서 낡은 동네를 정비 예정구역으로 정하는 거예요. 그거 하나를 꼭 기억하셔야 돼요. 기본계획에서는 서울시장이 서울시 전체에다 기본계획을 만들어서, 또는 다른 도시의 장들이 기본계획을 만들어서 정비 예정구역을 정한다. 그럼 정비 예정구역에다가 정비계획이라는 세부적으로 지시하는 계획. 예. 기본계획은 사업의 방향을 잡는 기본계획이고, 세부적으로 정비사업의 내용을 정하는 정비계획을 추가적으로 만듭니다. 기본계획에서 발표한 정비 예정구역에다가 정비계획이라는 계획을 한 번 더 만듭니다. 그런 다음에 그 정비 예정구역이 정비구역으로 정식으로 지정이 돼야 됩니다. 그 다음에 정비구역 안에서 화면이 바뀌었네요. 추진위원회라는 걸 만들고, 추진위원회가 조합 설립 위한 준비단체, 그 다음에 조합이라는 정식 법인으로 설립이 돼야 되죠. 재건축 재개발조합. 조합이 정식 시행자가 되면 사업시행계획을 만들어서 설계도를 관청한테 내서 인가받고 조합원들한테 분양 신청을 받아서 관리처분계획으로 조합원들한테 아파트 평수 이런 거 분양을 먼저 하고 추가 부담금 정한 다음에 철거해서 공사 끝나면 새 아파트로 조합원들에 대한 소유권 이전, 일반 분양받은 사람들한테도 소유권을 이전하고 이제 조합은 해산하는 겁니다. 자, 순서가 기본계획이 1번, 정비계획 정비구역 지정이 2번, 추진위원회 조합 설립으로 간 다음에 여기 사업시행계획 다음 나와야 되고, 그 다음에 관리처분계획이 나와야 됩니다. 일단 사업 순서만 쭉 먼저 보시기 바랍니다. 이런 기간은 저 뒤에 가서 따로 정리를 하시면 돼요. 예, 사업을 진행해야 되는 기간도 정해져 있는데 요거는 뒤에 가서 보시고, 자, 일단 기본계획은 이거를 좀 아셔야 됩니다. 자, 군수가 수립권자가 아니고 특별시, 광역시, 자치시와 자치도 시장이 수립하고, 또 기본계획은 재건축 재개발 사업에 대한 기본 방향을 정하고 정비 예정구역을 정하는 거예요. 정비 예정구역, 요걸 꼭 기억하셔야 돼요. 자, 이거 화면을 보시면 이게 서울시 전체입니다. 그럼 서울시 전체에다가 재건축 재개발 기본계획이라는 계획을 만드는 거예요. 그럼 기본계획은 서울시장이 서울시 안에다가 재개발 기본계획을 만들면서 제일 중요한 거 정비 예정구역. 자, 서대문구의 낡은 동네 홍은동에다가 정비 예정구역을 정하고, 노원구에도 이 상계동 같은 데 가보면 옛날 집들이 많죠. 상계동 정비 예정구역. 그 다음에 동대문구 전농동에 가서 전농동의 낡은 지역을 정비 예정구역으로 일단 발표합니다. 그게 기본계획에서 하는 일이에요. 근데 기본계획에서는 정비 예정구역도 하고 정비계획을 언제까지 만들어 와라. 정비계획을 똑같은 시기에 만들지 않고 이 홍은동이 4월달까지 정비계획을 만들고, 그 다음에 여기 상계동은 7월달까지 정비계획을 만들고, 그 다음에 이 전농동 같은 경우는 10월달까지 정비계획을 만들어라. 그리고 건폐율 용적률의 범위를 잡아줘요. 재건축 재개발할 때는 용적률하고 건폐율 같은 경우가 실제 재개발 재건축 아파트의 그 사이즈를 정하는 거기 때문에 이런 범위를 잡아주는 게 기본계획에서 하는 일이에요. 자, 기본계획이 조금 어렵습니다. 우리 처음에 이해하실 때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기본계획의 수립권자는 군수를 뺀 5명, 특별시, 광역시, 자치시와 자치도 시장이 10년 단위로 의무적으로 수립해야 된다. 자기 도시에다가 서울시장, 광역시장, 자치시와 자치도 시장이 재개발, 재건축 기본계획을 10년 단위로 수립해야 된다. 그리고 5년마다 타당성 여부를 재검토 정비합니다. 이걸 시험 문제에서 3년마다라고 한번 냈었죠. 5년마다 타당성 재검토한다가 맞습니다. 그리고 기본계획은 의무적 수립이 원칙인데 대도시가 아닌 시 아시겠죠? 시장 중에서 인구 50만 이상이면 대도시, 인구 50만보다 미만인 도시는 대도시가 아닌 시는 도지사가 수립할 필요가 없다고 인정하면 수립하지 아니할 수 있다. 이렇게 임의 규정으로 수립하는 경우가 있으니까 대도시가 아닌 시는 수립하지 아니할 수 있다. 여기까지가 수립권자입니다. 5명이 수립한다. 10년 단위로. 자, 기본계획의 내용 앞에 우리 그림에서도 보셨는데, 자, 일단 재개발 재건축 기본계획은 서울시장 같은 시장이 서울시 전체에다가 기본계획을 만들어서 사업의 기본 방향을 정하고, 뭐 토지이용계획이라든가 정비 기반시설 설치계획 같은 거, 교통계획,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거 4번, 5번, 6번, 7번을 잘 보세요. 이 분홍색 칠해진 거. 자, 정비 예정구역을 발표하고 단계별 추진계획으로 정비계획의 수립 시기. 자, 아까 제가 좀 전에 앞에 그림으로 다시 가보시면 이 서울시 전체에다가 이 서대문구 홍은동을 정비 예정구역으로 정하고 홍은동은 4월달까지 정비계획을 만들어라. 이 정비계획을 한 번 더 만드셔야 돼요. 누가? 구청장이. 서울시장이 서울시 전체에다가 기본계획을 만들어서 예정구역을 발표해주면 서울시 지시를 받아서 이 홍은동은 서대문구청장, 여기 노원구는 노원구청장, 상계동은, 전농동은 동대문구청장이 여기다 정비계획을 요 시기까지 만드셔야 돼요. 그리고 기본계획에서는 이 건폐율하고 용적률의 범위, 건폐율은 30% 이하, 용적률은 190% 이하, 근데 홍은동은 좀 작아요. 건폐율이 25% 이하, 180% 이하에서 정하는 거예요. 요거를 넘어가시면 안 돼요. 이 범위를 잡아주는 게 이게 기본계획이에요.
기본계획에서는 정비 예정구역, 정비계획을 언제까지 수립해라 수립시기, 건폐율 용적률의 밀도계획으로 건폐율은 몇 퍼센트 이하, 용적률은 몇 퍼센트 이하로 범위를 잡아줍니다. 그럼 이제 우리 다음 강의에서 정비계획을 배울 때 거기서 건폐율 용적률이 확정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건폐율이 25% 이하면 23%, 22%로 정비계획을 만들면서 확정하는 거고, 용적률이 기본계획에서 180% 이하 그러면 아니 정비계획을 만들 때 175% 이런 식으로 확정되는 겁니다. 자, 건폐율 용적률 밀도계획, 세입자 안정대책, 세입자가 나갈 수 있게 했던 금전적인 지원 같은 거 이런 거 보시고, 그 밖에 사회복지시설, 주민문화시설 같은 것들에 대해서 어떻게 만들 거냐, 이렇게 서울시 전체에다가 재개발 사업의 방향을 정하고 정비 예정구역 발표하고 정비계획의 수립 시기를 정하는 것이 기본계획입니다. 자, 그리고 좀 어려운 거 하나 볼게요. 요거 우리 체계도에 없는 건데 요건 좀 메모를 좀 하세요. 자, 기본계획의 내용 중에서 요 두 가지를 생략하는 경우가 있다는 거예요. 정비 예정구역하고 단계별 추진계획이다. 자, 뭐냐면, 자, 요걸 기억하셔야 돼요. 생활권별 기반시설 설치계획. 자, 이렇게 생활권이란 표현, 생활권별 기반시설 설치계획, 생활권별 주거지 관리 방안, 이렇게 생활권별 기반시설 계획이나 생활권별 주거지 정비계획 같은 것들이 나오면, 그러면 정비 예정구역의 개략적 범위하고 단계별 추진계획을 생략할 수 있다. 자, 이거 번호로 보시면요. 자, 생활권별 기반시설 설치계획 같은 게 기본계획에 들어가 있으면 4번하고 5번을 생략할 수 있다는 거예요. 4번하고 5번을 생략할 수 있다. 이게 기출문제였었어요. 되게 어려운 문제입니다. 첫 문제 어떻게 나왔냐면, 생활권별 기반시설 설치계획이 기본계획에 포함되어 있으면 주거지 관리계획을 생략할 수 있다가 아니에요. 요거로 됐어요. 시험 문제에서. 다시 한번 기본계획 내용에 이렇게 생활권, 생활권별 기반시설 설치계획 같은 게 들어가면 요 생활권별이라는 단어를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생활권별 기반시설 설치계획이 들어가면 요 항목하고 단계별 추진계획 요 두 가지 항목을 생략할 수 있다. 그러면 요 내용이 바로 여기 4번하고 5번이에요. 요걸 생략할 수 있다는 거예요. 요렇게 기출문제에서는 주거지 관리 계획을 생략할 수 있다. 이렇게 바꿨습니다. 기출문제 풀어보시면 이런 문제 한번 해결하기 위해서, 자, 체계도에 이런 내용은 없으니까 기본계획 내용 중에서 우리 4번 항목하고 5번 항목을 생략할 수 있다. 자, 어떤 게 포함되어 있으면 생활권의 설정, 생활권별 기반시설 설치계획 같은 게 기본계획 내용에 추가로 포함되어 있으면 이 두 가지 항목을 생략할 수 있다. 적어두시고, 자, 기본계획의 수립 절차가 이제 그 기본계획에서, 자, 주민 의견을 14일 이상 듣고 지방의 의견을 들은 다음에 수립권자가, 자, 다른 행정기관들하고 업무 협의하고 도시계획위원회 심의를 거쳐서 기본계획이 확정되면, 자, 고시 발표하고 국토부 장관에게 보고합니다. 그래서 조심할 거는 이렇게 할 때는 특별시, 광역시, 자치시와 자치도 대도시인데, 자, 대도시가 아닌 시장도 아까 수립할 수 있었죠. 임의적 수립인데 수립을 한다면 도지사한테 승인을 받아야 된다. 자, 절차가 이 앞에 세 가지 절차는 같은데 중간에 승인을 받고 고시로 보고로 가는 거. 자, 보세요. 대도시가 아닌 시장이 수립했을 때는 주민의견 14일 이상 듣고 지방의견 들은 다음에 협의와 심의를 마쳐서 도지사한테 승인까지 받아야 된다. 이렇게. 그러고 나서 고시한 다음에 국토부 장관에게 보고하는 겁니다. 자, 중요한 건 세 가지만 아시면 돼요. 기본계획을 수립하든지 변경할 때는 주민의견 듣는 기간은 14일 이상 공람을 해서 주민의견 듣고 지방의 의견까지 들었어요. 여기까지가 의견 청취. 자, 협의와 심의를 마치고 나서 이 심의가 통과되면 기본계획은 확정되고 발표가 되는 거예요. 근데 이때 이제 대도시가 아닌 시장이 수립했을 때는 협의와 심의를 하고 나서 도지사한테 승인까지 얻고 승인 떨어지면 고시하고 보고하게 돼 있다. 주민의견 14일, 대도시가 아닌 시장만 도지사한테 승인을 받아야 된다. 이런 사실을 잘 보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글씨로 보시면 주민의견은 14일 이상 공람을 해서 주민의견을 듣고 기본계획을 만들기 위해서 지방의 의견도 들어야 되겠죠. 지방에는 60일 안에 의견을 제출하게 돼 있고, 그 다음에 협의를 거친 다음에 다른 행정기관의 장들하고 업무 협의하고 지방도시계획의 심의까지 거칩니다. 이게 이제 의협심의입니다. 그런 다음에 이 승인받는 것은 대도시가 아닌 시장만, 대도시는 승인받을 필요 없어요. 대도시가 아닌 시장이 수립했다면 도지사한테 승인 신청해서 승인까지 받고 그 다음에 고시와 보고로 갑니다. 자, 이게 대도시는 아까 여기서 대도시 같은 사람은 협의와 심의 다음에 승인 없이 바로 고시한 다음에 국토부 장관에게 보고, 대도시가 아닌 시장은 협의와 심의가 떨어지고 나면 대도시랑 다르게 대도시가 아닌 시장은 도지사한테 승인까지 받고 발표하도록 되어 있다. 고시. 그리고 마지막 보고는 국토부 장관에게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네 번째 주제는 기본계획 수립 기준. 기준자는 기본계획을 만드는 거는 전국적으로 통일시키기 위해서 국토부 장관이 정한다. 이렇게 조례로 정하지 않고 국토부 장관이 정합니다. 자, 목차 한번 볼까요? 기본계획 수립권자는 우리 5명이죠. 군수를 뺀 5명. 특별시, 광역시, 자치시와 자치도 시장이 기본계획을 수립한다. 자, 기본계획에는 무슨 내용이 들어갔습니까? 정비 예정구역. 정비 예정구역을 정하고 정비계획을 언제까지 만들어라. 이렇게 홍은동은 4월달까지, 상계동은 7월달까지, 그다음에 그 동대문구 전농동은 뭐 10월달까지 정비계획을 만들어라. 자, 기본계획 수립하는 절차, 아까 주민의견이 있었고 지방의견 청취한 다음에 협의와 심의를 거쳐서 고시하고 발표한다. 대도시가 아닌 시장은 도지사한테 승인까지 받아야 되겠죠. 기본계획 수립 기준은 국토부 장관이 정한다. 이 정도 내용들만 아시면 기본계획 문제는 풀 수 있습니다. 기출문제.
자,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시고 체계도 계속 보내드리고 있을 테니까 신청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또 문자로 우편 주소 알려주시면 분홍색 체계도 제가 우편으로 직접 발송해드리고, 이메일 알려주시면 파란색 체계도 원고 형태로 보내드릴 테니까 프린트해서 보시고, 또 기출문제가 지금 다 정리가 돼서 제가 올려놨어요. 밴드에다가 다운 받으시든지, 또 핵심 문제, 또 예상 문제 제가 만들어서 또 올려드릴 테니까 이런 문제를 꼭 풀어보셔야 됩니다. 제가 문제 몇 가지도 풀어드리고 있는데 추가적인 문제를 좀 풀어보시면서, 그래서 나중에 문제풀이도 유튜브나 이런 쪽에다가 올려드릴 테니까 일단은 이론부터 먼저 보시고, 제가 차차로 이론이 끝나면 유튜브에다가 이런 기출문제 풀이도 제가 올려드릴 테니까 열심히 한번 공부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